고양이가 먹어치운 굴비. 바닷가에 살고 있는 욕심 많은 어부는 혼자 먹으려고 굴비를 이만큼 가져왔어요. 첫 번째 굴비를 새끼줄로 꼬아 나무에 걸었어요.
맛있겠다.
두 번째 굴비도 새끼줄로 꼬아 나무에 걸었어요.
맛있겠다.
세 번째 굴비도 새끼줄로 꼬아 나무에 걸었어요.
맛있겠다.
네 번째 굴비도 새끼줄로 꼬아 나무에 걸었어요.
맛있겠다.
혼자 먹을 생각을 하니 침이 질질 나왔어요. 그러다 그만 깜빡 잠이 들고 말았어요. 그 틈을 타 고양이가 살짝 새끼줄을 벗기더니 첫 번째 굴비를 야금야금야금야금, 두 번째 굴비를 야금야금야금야금, 세 번째, 네 번째까지 모두 먹어치우고 새끼줄만 남겨두고 도망갔대요.